자, 지금 다 죽였는데 이렇게 되면은 어차피 1등은 잘 못하거든요. 야, 9000까지 갔고요. 자, 9000까지 갔는데 데미지가 어떻게 먹히냐?
I got it from my daddy.
안녕하세요, 형 누님들께 꿀잼만 선사해드릴 빅대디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여러분들이 제일 강한 brawler가 누군지 너무 궁금해 하셔가지고 제가 찾아봤는데, 이제 스타파워의 힘을 요번에 얻은 우리 다이너마이크가 다른 패치들 때문에 많이 묻혔더라고요. 이 스타파워 폭파 한번 보시죠. 특수공격의 피해량이 1000 증가합니다. 이 데미지가 지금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이걸로 브롤 솔로 showdown이랑 뭐 여러가지 해가지고 한번 다 잡아볼게요. 한번. 자, 옆에 박스가 3개 있는데 아마 쉘리는 절 안 건드리고 저걸로 갈 겁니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하느냐, 저 친구로 해가지고 괴롭히면 돼요. 궁극기를 얘로 모아주면 됩니다. 하지만 틱이랑 싸울 필요는 없어요. 틱은 너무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왜? 맛있어 보이니? 잠깐만, 오른쪽에 지금 레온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레온은 피해야 됩니다. 레온은 어떻게 하냐? 레온은 죽여야 돼. 오케이, 레온 닦고. 얘는 무빙이 없네. 자, 일단 파워큐브 제가 깐 거 먹어주고. 자, 파워큐브가 지금 5개니까 궁극기 데미지도 어마어마할 겁니다. 다이노 궁극기가 아마 세계 최강 셀 건데 지금. 자, 여기 숨어있는 애들이 다 있을 거예요. 이 부시가 잠기기 전에 빨리 아래 부시로 넘어갑시다. 자, 부시 체크는 무조건 꼭 해줘야 됩니다. 자, 일단 티밍하는 척을 합니다. 티밍하는 척을 하고, 자, 한 방에 보내야 돼. 한 방에. 자, 누가 맞았어 방금. 근데 아, 폭탄 던지 각이 안 나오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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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친구를 끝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오겠다, 오겠다. 그치? 자, 자, 한 방에 보내고. 오케이! 5620 실화냐? 데미지? 오케이. 자, 무빙 좀 해주고.
아! 방금 데미지 미쳤죠? 근데 5620? 파워큐브 5개여서 그런가? 데미지가 좀 센데? 자, 다이노로 한 판 더 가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콜트. 자, 일단 파워큐브 하나 더 먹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다이너가 있구만. 다이너가 있으면 죽여야죠. 다이너가 있으면 죽여야 돼. 자, 다이너는 내 최대 앙숙이니까.
아, 내 눈! 아, 내.
오케이, 죽였다. 오케이, 쫓아냈고. 어디 감히 궁극기 있는 나한테 덤비느냐? 자, 일단 여기 대기해줍니다. 한 방을 위해서. 다 갔구만. 자, 그러면은 한번 노리러 가볼까나? 자, 일단 여기 위치가 좀 불리하긴 한데, 일단 다이너가 있구만. 자, 티밍 요청합니다. 자, 티밍 요청하고, 자, 한 방에 보낼 겁니다. 자, 여기 와서 구석에 와서 한번 쓰겠죠? 그러면 바로 머리통. 오케이, 다이너가 저기 좋은 위치에 있구만.
Surprise, motherfucker.
자, 한 방을 위해서 여기로 딱 날려줍니다. 역시 5000! 딱 한 방 뜨면서 한 방. 이러면 무조건 2등 가져가는 거지. 자, 일단은 1등은 절대 못해요, 잘. 왜냐면 여기 무조건 있는 게 근접 캐릭일 거예요. 그쵸? 자, 그냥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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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 오! 죽였어! 야, 이거 1등하기 어려운데. 야, 이거를 해냅니다잉? 자, 새로 나온 테이크다운 맵인데, 자, 저 보스한테 딜을 누가 계속 많이 하냐 그건데, 어이, 뭐야? 야, 저 나한테 그래. 자, 일단 딜 좀 해주고 궁극기를 모아줍니다. 자, 궁극기 모아주고, 자, 이렇게 돌면서 일단 딜을 계속 해주고, 자, 파워큐브는 벌써 5개.
자, 7개가 8개가 되겠고, 자, 이러면은 자, 과연 데미지가 몇이나 나올까나 모르겠네. 어이구, 제시가 지금 몇 개요? 자, 8개니까 자, 데미지가 몇이나 뜰까? 어우. 어우. 자, 파워큐브 벌써 15개 돼갑니다. 자, 과연 데미지가 몇이나 뜰까요? 자, 와, 8700. 와, 미쳤다잉. 와, 5000. 자, 지금 다 죽였는데 이렇게 되면은 어차피 1등은 잘 못하거든요. 야, 9000, 9000까지 갔고요. 자, 9000까지 갔는데 데미지가 어떻게 먹히냐. 자, 어우. 자, 얘들아, 궁극기 좀 줘라. 자, 이거는 딜을 많이 하는 애가 이기는 거니까 빨리 딜을 합시다잉. 자, 일단 딜을 23개 먹고 해봤는데, 야, 당연히 1등 하지. 이 정도 딜이면. 와, 데미지 엄청 미쳤는데? 자, 이렇게 해서 스타파워 폭파 한번 체험을 해봤는데요. 데미지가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저 8700도 뜨고 takedown 맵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showdown에서도 5700, 파워큐브로 조금만 더 먹으면은 6000대 이상 나와서 탱커도 그냥 잡는 그런 강한 brawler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재밌게 보셨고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 이벤트 참여하셔서 문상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We can come back.